어렵고 복잡한 뉴스를 쉽게 설명해 드릴 친절한 뉴스 시간입니다. 최근 공군이 남부탐색구조부대 예산을 내년 국방 예산에 반영한 사실이 확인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요. 취재 기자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최승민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두 가지 소식 준비했다고요?
네, 공군기지 논란과 함께 지난주에 있었던 제2공항 토론회 얘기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원희룡 지사도 직접 출연한 지난 4일 토론회에서 양측은 완전히 다른 주장을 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시청자분들도 뭐가 맞는지 혼란스러우셨을 텐데 사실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친절한 팩트 체크 좀 되겠네요. 토론회 발언부터 좀 따져보죠. 양측에서 가장 많이 부딪혔던 부분은 아무래도 ADPI 보고서에 대한 입장 차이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제주공항 활용 극대화 방안을 연구한 이 보고서 내용을 놓고 해석이 완전히 달랐는데요. 먼저 당시 영상부터 한번 보시죠.
네.
지금 공항을 수용 능력을 늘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토부가 이미 파리 항공용역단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다 검토를 했습니다.
원 지사님, 검토한 거 보셨습니까?
알겠습니까?
검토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 지사는 국토부와 용역진에서 ADPI 보고서에 대해서 다 검토를 했고 이게 제주 실정에 맞지 않으니까 폐기했다 이런 주장인 거고요.
네.
반대 측에서는 국토부와 용역진에서 이걸 검토하지 않고 그냥 덮어버렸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국토부하고 용역진은 지난 5월 ADPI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이 국토부 홈페이지를 통해 보도자료를 내고 2015년 3월 17일 제주도 인재개발원에서 함께 회의를 하고 이후 최종 보고를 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추적 취재를 하고 있는데요. 최종 보고를 했다고 밝힌 만큼 관련 내용을 달라고 국토부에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토부에서 이제 취재진에게 공개한 자료는 5월 29일 김포공항에서 제주공항 단기 인프라 확충 협의체 회의를 열었다는 내용 단 한 건뿐이거든요. 저희가 이 관련 공문과 회의 내용을 입수했지만 이 회의 안건에서 ADPI에 대한 내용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국토부는 이후 거듭된 취재진의 정보공개 청구와 취재에도 일절 응하지 않고 있어서 이제 추가 확인은 어려운 상황인데요. ADPI 보고서를 검토한 회의와 내용이 있다면 바로 공개하면 명확해질 텐데 공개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건 회의를 개최하지 않았거나 자료가 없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네요. 반대 측의 주장도 좀 따져보죠. 그러니까 ADPI 보고서에 대해서 용역진이 검토위 회의에서 검토하지 않았다 이렇게 시인했다는 게 반대 측의 주장이거든요.
네, 지난 5월과 6월 이 용역진 총괄 책임자인 항공대 김병종 교수가 제2공항 제조사 검토위 회의에 직접 참석을 했는데요. 당시 발언 녹취 파일을 KBS가 입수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단기 1하고 단기 2가 있는데 단기 1은 지금 기존 단일 활주로를 주변을 좀 개선해서 조금이라도 트래픽 소화 능력을 키우자가 단기 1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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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기 2는 아이디어까지만 제시를 했고 그 다음에 저는 거기서 사타가 끝납니다. 단기 쪽은. 그 다음에 이제 장기 쪽으로 가야죠. 장기 수요를 수용할 수 있는 장기 수요를 수용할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인가로 간 거죠.
그러니까 단기 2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방안들이 검토 안 됐다는 거죠.
거기까지는 저는 이거는 뭐 차후 검토가 가능하다까지만 나온 거고 그 사타 연구 과정 중에는 단기 2에서는 더 깊이 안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단기 1단계와 단기 2단계로 나눠서 제주공항 확충 방안을 연구하고 있었고 ADPI 내용은 성격상 단기 2단계에 들어가는데 이후에는 검토를 하지 않았다. 이런 내용의 발언입니다.
네, 용역 총괄 책임자의 발언 녹취가 있으니 시청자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토론회에서는 또 기존 공항의 남북 활주로 활용 방안을 놓고도 양측이 좀 엇갈린 주장을 내놓고 있던데 누구의 말이 맞는 겁니까?
네, 원지사는 토론회에서 그 기존 공항 남북 보조 활주로를 언급하면서 이 바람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윈드시어 때문에 맑은 날에도 남북 활주로에서 비행기가 뜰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이건 팩트가 틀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산 제2공항도 남북 방향 활주로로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 동서풍 계열의 바람이 많은 제주의 특성상 그 남북 방향이 비행기 이착륙에 훨씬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 제주공항에서 남북 방향 보조 활주로를 안 쓰는 건 바람 때문이 아니라 길이가 짧기 때문이죠. 그리고 윈드시어 부분은 성산의 기상 여건이 제주공항보다 훨씬 위험하다는 사실이 국립기상과학원 연구로도 확인이 됐습니다. 저희가 지난 2월 국립기상과학원의 연구 내용을 입수해 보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원지사가 이 내용을 미처 확인하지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윈드시어, 즉 난기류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초속 7.5m 이상의 풍속 발생 비율은 성산이 49%로 제주공항보다 21%나 높았고요.
네.
공항에 강풍특보를 내리는 기준인 12.5m 이상의 풍속 발생 비율도 9%로 역시 제주공항보다 5% 이상 높았습니다. 그 윈드시어 특보를 내려야 하는 비율도 성산이 제주공항보다 36%나 높다는 게 국내 최고의 기상연구기관인 국립기상과학원의 연구 결과입니다.
그럼 또 하나의 쟁점인 소음 문제는 어떨까요? 남북 방향의 그 보조 활주로를 사용하게 되면 제주시의 소음 피해 지역이 더 늘어난다는 게 원지사의 주장이거든요.
네, 원지사는 소음 얘기와 함께 그 제주시 고도 제한 문제를 다시 언급을 했는데요. 이 발언은 일단 전제가 틀렸습니다. 그 ADPI에서 보고서를 통해 권고한 내용은 보조 활주로를 이용해 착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다 방향으로 이륙만 하라는 건데요. 반대 측에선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 소음 피해를 오히려 줄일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 반대 측 주장에 대해선 지금보다 항공기 운항 횟수가 좀 늘어나는 점을 감안하면 단정지어 결론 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만 현재 그 제2공항 건설 계획이 제주공항을 그대로 운영하면서 그 국내선 50%만 제2공항으로 돌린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되면 제주공항의 현재 소음 피해 지역은 그대로인데 구좌읍과 성산읍, 표선면 일대에 걸쳐 소음 피해 지역만 더 생기게 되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공항으로 소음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이 오히려 두 곳으로 늘어난다는 뜻이 되겠군요. 자, 이번에는 공군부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이슈가 나오면서 제2공항 논란이 다른 차원으로 전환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공군 남부탐색구조부대 창설 논란이 이번이 처음이 아닌 건 아실 텐데요. 이 부대가 과연 반대 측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공군 기지인가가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2월 이 시간에 팩트체크를 통해 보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네.
당시보다 더 진전된 점은 부대 창설 예산을 국방 중기계획에 제시했고 실제로 부대 창설을 위한 선행 용역, 설계 용역비 1억 5천만 원을 정부 예산안에 반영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자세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 국방중기계획 사업 설명서에 실린 제주 남부탐색구조부대 예산 세부 내역을 보고 계신데요. 건축을 비롯한 각종 시설공사비로 1,692억 원을 책정했습니다. 공군기지, 부대를 만들기 위해선 활주로가 있는 비행장이 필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부지 매입 예산은 568억 원에 불과합니다.
물론 568억 원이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이걸 가지고 활주로가 있는 비행장을 짓기에는 좀 부족해 보이는 금액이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프로펠러 항공기가 뜰 수 있는 활주로의 길이가 한 1000m 정도라고 합니다. 그 전투기를 이륙시키기 위한 활주로는 1500m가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활주로 길이가 그 제2공항의 경우는 3200m인데 이 제2공항 예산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네.
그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책정한 제2공항 건설 예산은 모두 4조 8천억 원입니다. 이 가운데 용지 구입비, 부지 매입비가 6,760억 원에 이르는데요. 바로 공군부지 매입 예산의 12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이 공군부대 활주로 길이가 제2공항의 3분의 1이라고 하면 산술적으로 계산했을 때 2천억 원 이상을 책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전 국방 중기계획엔 제주 공군기지 규모를 60만 평 정도로 정했는데요. 제주공항이 100만 평이고 국내선만 쓰는 제2공항은 이보다 더 큰 150만 평이거든요. 제2공항의 일부 면적에 공군부대가 들어서는 거 아니냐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또 제2공항 예산에선 그 용지를 구입할 때 나무나 창고 등을 철거하기 위한 지장물 보상비로 1,300억 원을 책정했거든요. 하지만 공군은 부지 매입 예산 말고는 지장물 보상비도 전혀 책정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보상비가 이 부지 매입 예산에 포함된 거라면 도대체 어떤 땅을 어느 정도 규모로 사겠다는 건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예산에는 아직 정부 아닐 뿐 국회를 통과해야 확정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관련 보도 이후에 제주도는 남부탐색구조부대가 이 제2공항과 무관하더라도 국회에 이 관련 예산을 삭감하도록 요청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실제 예산이 어떻게 될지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